문제풀이 연구소의 지게차 기능사 필기 61번에서 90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합격 기원과 더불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61. 건설기계 기관에서 부동액으로 사용될 수 없는 것은 1. 에틸렌글리콜 2. 글리세린 3. 메탄 4. 알코올. 부동액의 종류에는 메탄올 주성분 알코올, 에틸렌글리콜, 글리세린 등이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62. 다음 중 common rail 디젤 엔진의 연료장치 구성 부품이 아닌 것은 1. Common rail 2. 공급 펌프 3. 고압 펌프 4. 인젝터. Common rail 디젤 엔진의 연료장치 구성 부품은 연료 저장 축압기 common rail, 인젝터, 고압 펌프, 고압 파이프, 레일 압력 센서, 연료 압력 조절 밸브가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63. 디젤 기관에서 사용되는 공기청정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공기청정기가 막히면 연소가 나빠진다. 2. 공기청정기가 막히면 배기의 색은 흑색이 된다. 3. 공기청정기가 막히면 출력이 감소한다. 4. 공기청정기는 실린더 마멸과 관계없다. 공기청정기가 막히면 실린더에 유입되는 공기량이 적기 때문에 진한 혼합비가 형성되고 불완전 연소로 배출가스의 색은 검고 출력은 저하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64. 운전석의 계기판에 있는 유압계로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오일량의 많고 적음을 알 수 있다. 2. 오일의 누설 상태를 알 수 있다. 3. 오일의 순환 압력을 알 수 있다. 4. 오일의 연소 상태를 알 수 있다. 유압계는 유압장치 내를 순환하는 오일의 압력을 표시하는 계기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65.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의 동력 행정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피스톤이 상사점에 도달하기 전 소요의 각도 범위 내에서 분사를 시작한다. 2. 디젤 기관의 진각에는 연료의 착화 능률이 고려된다. 3. 연료는 분사됨과 동시에 연소를 시작한다. 4. 연료 분사 시작점은 회전 속도에 따라 진각된다. 동력 행정에서는 압축 행정 말 고온이 된 공기 중에 연료를 분사하면 압축열에 의하여 자연착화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66. 기관 방열기에 연결된 보조 탱크의 역할을 설명한 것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장기간 냉각수 보충이 필요 없다. 2. 냉각수 온도를 적절하게 조절한다. 3. 오버플로 되어도 증기만 방출된다. 4. 냉각수의 체적 팽창을 흡수한다. 보조 탱크는 reserve tank라고도 부르는 저장통으로 온도에 따라 액체의 체적이 변할 경우를 대비하여 설치된다. 라디에이터에서 넘치는 냉각수를 수용하거나 부족한 액을 보충하는 탱크가 그 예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67. 사행정 디젤 엔진에서 흡입 행정 시 실린더 내에 흡입되는 것은? 1. 혼합기. 2. 공기. 3. 스파크. 4. 연료. 정답은 2번입니다. 68. 엔진의 밸브 장치 중 밸브 가이드 내부를 상하 왕복 운동하여 밸브 헤드가 받는 열을 가이드를 통해 방출하고 밸브의 개폐를 돕는 부품의 명칭은? 1. 밸브 stem end. 2. 밸브 stem. 3. 밸브 face. 4. 밸브 시트. 정답은 2번입니다. 69. 기관에서 압축가스가 누설되어 압축압력이 저하될 수 있는 원인에 해당되는 것은? 1. 냉각팬의 벨트 유격 과대. 2. 매니폴드 가스킷의 불량. 3. 워터펌프의 불량. 4. 실린더 헤드 가스킷 불량. 엔진의 압축 압력이 낮은 이유는 엔진 실린더 내부의 피스톤 링 문제와 실린더 헤드 밸브 불량, 실린더 헤드 가스킷 불량 등이 원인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70. 배기가스의 색과 기관의 상태를 표시한 것으로 틀린 것은? 1. 백색 또는 회색 마이너스 윤활유의 연소. 2. 황색 마이너스 공기청정기의 막힘. 3. 무색 마이너스 정상. 4. 검은색 마이너스 농후한 혼합비. 혼합비가 적절하고 기관이 원활하게 운전되고 있을 경우에는 배기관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색은 청색을 띠지만 knocking이 일어날 경우는 그 색이 황색이 되고 심할 경우 흑색이 된다. 여기서 knocking이란 연료가 비정상적으로 연소되면서 생기는 폭발 또는 금속을 두드리는 것과 같은 소리가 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71. 엔진오일 압력 경고등이 켜지는 경우가 아닌 것은? 1. 오일 필터가 막혔을 때. 2. 오일 통로가 막혔을 때. 3. 엔진을 급가속시켰을 때. 4. 오일이 부족할 때. 엔진오일 압력 경고등이 켜지는 경우는 엔진 오일량의 부족이 주원인이며 오일 필터나 오일 회로가 막혔을 때, 오일 압력 스위치 배선 불량, 엔진 오일의 압력이 낮은 경우 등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72.
기관에서 연료 압력이 너무 낮다. 그 원인이 아닌 것은? 1. 연료 압력 레귤레이터에 있는 밸브의 밀착이 불량하여 리턴 펌프 쪽으로 연료가 누설되었다. 2. 연료 펌프의 공급 압력이 누설되었다. 3. 리턴 호스에서 연료가 누설된다. 4. 연료 필터가 막혔다. 기관에서 연료 압력이 너무 높을 때는 연료 리턴 호스나 파이프가 막히거나 연료 압력 조절기의 진공 불량, 연료 펌프 체크밸브의 불량이 주요 원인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73. 교류 발전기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1. 저속 시에도 충전이 가능하다. 2. 속도 변화에 따른 적용 범위가 넓고 소형, 경량이다. 3. 다이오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정류 특성이 좋다. 4. 정류자를 사용한다. 직류 발전기에서는 정류자와 브러쉬가, 교류 발전기에서는 다이오드가 교류를 직류로 바꿔줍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74. 같은 축전지 두 개를 직렬로 접속하면 어떻게 되는가? 1. 전압은 2배가 되고 용량은 같다. 2. 전압과 용량이 모두 2배가 된다. 3. 전압과 용량의 변화가 없다. 4. 전압은 같고 용량은 2배가 된다. 직렬 연결은 전압이 상승되어 전압은 2배가 되고 용량은 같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75. 축전지의 용량만을 크게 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1. 직 병렬 연결법. 2. 논리회로 연결법. 3. 병렬 연결법. 4. 직렬 연결법. 축전지의 용량을 크게 하려면 별도의 축전지를 병렬로 연결하면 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76. 축전지 터미널의 식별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문자 P, L로 분별. 2. 요철로 분별. 3. 부호 마이너스로 식별. 4. 굵기로 분별. 축전지 단자는 요철로 분별하지 않는다. 양극은 지름이 굵고 음극은 가늘다. 또한 부식물이 많은 쪽이 양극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77. 기동전동기에서 토크를 발생하는 부분은? 1. 전기자 코일. 2. 계자. 3. 솔레노이드 스위치. 4. 계자 코일. 전기자 코일은 전자력에 의해 전기자를 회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78. 건설기계 연료탱크에서 연료 잔량 센서를 설명한 것으로 맞는 것은? 1. 서미스터가 연료에 잠겨 있다면 인디케이터의 펌프는 점등된다. 2. 서미스터가 노출되면 저항이 감소하여 인디케이터의 펌프는 소등된다. 3. 서미스터가 연료에 잠겨 있으면 저항이 상승되어 전류가 켜진다.
4. 온도가 상승하면 저항값이 감소하는 부특성 서미스터를 이용한다. 한쪽이 증가하면 다른 쪽이 감소하는 역의 성질을 가진 부특성 서미스터는 그 성질을 이용하여 여러 센서에 사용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79. 화물을 적재하고 주행할 때 포크와 지면 과의 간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지면의 밀착. 2. 2030cm. 3. 5055cm. 4. 8085cm. 화물 적재 주행 시 포크를 지면으로부터 2030cm 정도 올린 상태로 주행해야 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80. 디젤 기관에서 직접 분사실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1. 연료 소비량이 적다. 2. 냉각 손실이 적다. 3. 연료계통의 연료 누출 염려가 적다. 4. 구조가 간단하여 열효율이 높다. 정답은 3번입니다. 81. 토크 컨버터가 설치된 지게차의 기동 요령은? 1. 클러치 페달을 밟고 고속 레버를 저속 위치로 한다. 2. 클러치 페달에서 서서히 발을 떼면서 가속 페달을 밟는다. 3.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고속 레버를 저속 위치로 한다. 4. 클러치 페달을 조작할 필요 없이 가속 페달을 서서히 밟는다. 토크 컨버터는 자동 변속기의 동력 전달 장치를 말하는 것으로 차량이 출발할 때나 가속할 때 토크 회전력을 증대시켜 가속력을 키우는 기능을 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82. 축전지 커버에 붙은 전해액을 세척하려 할 때 사용하는 중화제로 가장 좋은 것은? 1. 증류수. 2. 비눗물. 3. 암모니아수. 4. 베이킹소다수. 천연중화제인 베이킹소다는 산성을 중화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83. 납산 축전지의 전해액을 만들 때 황산과 증류수의 혼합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조금씩 혼합하며 잘 저어서 냉각시킨다. 2. 증류수에 황산을 부어 혼합한다. 3. 전기가 잘 통하는 금속재 용기를 사용하여 혼합한다. 4. 추운 지방인 경우 온도가 표준 온도일 때 비중이 1282 되게 측정하면서 작업을 끝낸다. 전해액을 만들 때는 전기가 잘 통하지 않는 용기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84. 자동 변속기의 메인 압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아닌 것은? 1. 오일 필터 막힘. 2. 오일 펌프 내 공기 생성. 3. 오일 부족. 4. 클러치판 마모. 자동 변속기는 오일을 매개체로 동력 전달을 하기 때문에 자동 변속기 오일의 온도가 충분히 85C 상승하지 않으면 엔진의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오일의 부족, 오일 필터의 막힘, 오일 펌프 내 공기 생성 등은 엔진의 효율을 급격하게 떨어뜨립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85. 엔진 오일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1. 응고점이 높을 것. 2. 비중과 점도가 적당할 것. 3. 인화점과 발화점이 높을 것. 4. 기포 발생과 카본 생성에 대한 저항력이 클 것. 엔진 오일은 응고점이 낮아야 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86. 건설기계관리법령상 건설기계조종사 면허를 받지 아니하고 건설기계를 조종한 자에 대한 벌칙은? 1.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2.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3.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4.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를 받지 아니하고 건설기계를 조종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정답은 3번입니다. 87. 지게차의 적재 방법으로 틀린 것은? 1. 화물을 올릴 때는 포크를 수평으로 한다. 2. 화물을 올릴 때는 가속 페달을 밟는 동시에 레버를 조작한다. 3. 포크로 물건을 찌르거나 물건을 끌어서 올리지 않는다. 4. 화물이 무거우면 사람이나 중량물로 밸런스 웨이트를 삼는다. 지게차는 화물이 무거울 때 무게중심을 맞추기 위해 평형추 무게중심추 counterweight를 지게차 뒷부분에 장착하고 사람의 무게나 중량물은 오히려 무게중심을 앞으로 쏠리게 만들어 무게중심을 맞출 수 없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88. 건설기계관리법상 건설기계 등록 신청은 누구에게 하여야 하는가? 1. 국토교통부 장관. 2. 소유자 주소지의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 3. 소유자 주소지의 경찰서장. 4. 소유자 주소지의 시, 도지사. 정답은 4번입니다.
89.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 적성검사 기준으로 틀린 것은? 1. 청력은 10m의 거리에서 60dB을 들을 수 있을 것. 2. 두 눈을 동시에 뜨고 잰 시력이 0, 7 이상. 3. 두 눈의 시력이 각각 0, 3 이상. 4. 시각은 150 이상. 청력은 55dB 보청기를 사용하는 사람은 40dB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언어 분별력이 80% 이상일 것. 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90. 과실로 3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2명 이상 발생한 인명피해를 입힌 건설기계를 조종한 자의 처분 기준은? 1. 면허 효력정지 5일. 2. 면허 효력정지 15일. 3. 면허 효력정지 45일. 4. 면허 취소. 정답은 4번입니다.